산지직송 똑손입니다. 당일바리 신안 활 흰다리 뚱새우가 왔습니다. 1kg에 33마리. <laughs> 33마리 정도 되고요. 자, 뚱새우 초특가 행사입니다. 선도는 걱정하지마세요. 100% 싱싱한 활새우고요. 새우는 아무래도 크기가 좀 천차만별입니다. 근데 이제 이 녀석은 1kg에 33마리로 해서 중량 맞춰서 나가거든요. 자, 올해는 더위가 빨리 찾아와서 조금 더 큰 듯합니다. 자, 지금 합배송은 5kg까지 가능하고요. 흰다리 새우 양식의 최적의 산지라 불리는 천사의 섬 신안군의 바다에서 들어온 겁니다. 자, 아무래도 신안 그쪽은 또 소금으로도 유명하잖아요. 그러니까 좋은 유기물과 미생물을 먹여서 최상의 흰다리 새우를 키우고 있습니다. 자, 죽은 새우나 냉동새우 절대 아닙니다. 100% 싱싱한 활새우고요. 소금구이, 버터구이 등 구이로 즐기기도 좋고요. 밥 반찬뿐만 아니라 술안주로도 제격입니다. 자, 신안 활 흰다리 새우 드실 분들 얼른 주문 주시면 되고요. 오후 3시 마감하거든요. 3시 전에 주문 좀 하시면 내일 받아서 맛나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자, 오동통한 새우를 집에서 즐겨보세요.